안녕하세요, 엑따입니다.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 공룡사육 가이드 특집 예고드린 대로 이제 대형 육식공룡입니다. 우선 이들의 공통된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내에서 대형 육식공룡으로 판정하는 결정적인 여부는 이구아노돈과의 전투 여부입니다. 모든 대형 육식공룡들은 중형 육식공룡들과 달리 이구아노돈과의 전투 판정 없이 일방적으로 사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대형 육식공룡들은 게임 내에 나오는 공룡들 중 끝판왕으로 최강의 전투력과 인기도 그리고 최고의 난이도를 가진 공룡들입니다. 단적인 예로 기본 인기 등급이 가장 낮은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는 스트루티오미무스의 경우 72마리, 혹은 대형 초식공룡 중 가장 높은 인기도를 가진 편에 속하는 스테고사우루스 4마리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강의 전투력을 자랑하는 대형 육식공룡들은 좀처럼 다른 공룡들에게 패배하지 않아 게임의 전투 명성 시스템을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때문에 인기도를 수천까지 우습지 않게 늘려주기가 아주 쉽습니다. 하지만 이런 강력한 전투력의 반동으로 대형 육식공룡들은 울타리를 대단히 쉽게 박살낼 뿐만 아니라 만족도 하한선 역시 대단히 낮기 때문에 폭풍만 몰아치면 굉장히 쉽게 그리고 자주 탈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더불어 대단히 높은 인기도에 어울리게 생산 단가도 대단히 높으며 유전자 튜닝을 해줄수록 낮은 부화 성공 확률과 어마어마한 생산 비용을 감당해야만 합니다. 또한 모든 대형 육식공룡들은 단 한 마리에서 두 마리만을 위한 어마어마하게 넓은 영역을 요구하기 때문에 좁은 면적을 알차게 꾸려야 하는 이 게임에서 상당히 골치 아픈 녀석들입니다. 따라서 대형 육식공룡과 전투 판정이 없는 용각류나 소형 육식공룡과의 합사를 추천드립니다. 정리하자면 이들은 최고의 보안 등급, 그리고 최고의 인기도, 최고의 가격, 그리고 최고의 면적을 자랑하는 게임 내 최고의 high risk, high return의 공룡들입니다. 챌린지 모드에서 쥬라기 난이도를 공략하기 위해서는 절대로 뽑지 말아야 하는 게 바로 이 대형 육식공룡들입니다. 기가노토사우루스는 이슬라 페냐에서 얻을 수 있는 대형 육식공룡으로 영화 쥬라기 월드 도미니언에 출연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게임 내 대형 육식공룡 중 Big3 중에 하나죠. 기가노토사우루스의 기본 인기 등급은 216이지만 최대 552까지 올려줄 수 있습니다. 기가노토사우루스는 다른 Big3 대형 육식공룡들과 달리 어느 정도 합리적인 사육 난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만족도 하한선은 80%로 스피노사우루스 다음으로 낮으며 Big3에 들지 못한 다른 대형 육식공룡 두 마리보다 적은 초원 면적 요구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다른 Big3 두 마리 공룡과 달리 저렴한 가격으로 비슷한 효율을 내기 때문에 공원 경영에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전투력 역시 티라노사우루스보다 높은 방어력, 스피노사우루스보다 높은 공격력이 특징입니다. 최대 합사 가능수는 2마리로 티라노사우루스에 비해 우위가 있으며 후술할 스피노사우루스보다 훨씬 환경 요구치가 까다롭지 않습니다. 만일 이슬라 페냐에서 대형 육식공룡을 꼭 뽑아야 한다면 이 녀석을 추천드립니다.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는 백악기팩 DLC가 있다면 이슬라 페냐에서 해금되는 공룡입니다. 과거부터 짧게 불러 칼칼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의 기본 인기 등급은 213이지만 최대 544까지 올려줄 수 있습니다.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의 가장 큰 특징은 기가노토사우루스의 하위 호환이라는 점입니다. 기본 인기 등급과 최대 인기 등급 모두 기가노토사우루스 비해 낮으며 초원 요구 면적 역시 기가노토사우루스보다 많습니다. 더불어 만족도 하한선도 기가노토사우루스보다 높고 숲 요구치는 대형 육식공룡 중 가장 많이 요구하기 때문에 기르기는 더 까다로운 편이죠. 다만 전투력은 튜닝을 하든 안 하든 기가노토사우루스와 같습니다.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는 스피노사우루스와 더불어 바하리아층에서 화석이 발견되기 때문에 발굴지 언락에 따라서는 묻히기도 하는 비운의 공룡입니다. 빈약한 모델링과 기가노토사우루스의 하위 호환이라는 점 때문에 딱히 할 말이 없는 대형 육식공룡입니다. 아크로칸토사우루스는 육식공룡팩 DLC가 있다면 이슬라 페냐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아크로칸토사우루스의 기본 인기 등급은 230이지만 최대 587까지 올려줄 수 있습니다. 아크로칸토사우루스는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에 비할 바는 못되지만 대형 육식공룡 중 존재감이 낮은 편입니다. 티라노사우루스의 하위 호환격인 공룡으로 더 넓은 초원과 숲 요구치, 그리고 아주 조금 더 싼 가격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최대 사교치가 2마리로 티라노사우루스보다 좋은 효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크로칸토사우루스의 특징이라면 DLC 공룡답게 전투시 전용 모션이 있다는 점입니다. 더불어 인기도는 대형 육식공룡 중 3위에 위치하기 때문에 대형 육식공룡 중 가성비가 괜찮은 편이기도 합니다. 스피노사우루스는 게임 최후반부 이슬라 소르나에서 해금되는 대형 육식공룡입니다. 영화 3편에 등장하며 게임에서는 시작하자마자 야생에서 활보하고 있기 때문에 이슬라 소르나 미션 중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는 공룡이죠. 스피노사우루스의 기본 인기 등급은 240이지만 최대 661까지 올려줄 수 있습니다. 스피노사우루스는 대형 육식공룡 빅3 중 하나로 게임 내 최강의 전투력과 최고의 인기도를 자랑하는 공룡입니다.
유전자 풀 튜닝 시 알로사우루스를 잇는 2위의 전투력을 가지며 인기도로만 따지자면 게임 내 등장 공룡 중 부동의 1위입니다. 스피노사우루스의 가장 큰 특징은 조건만 맞춘다면 가장 신경 끄기 좋은 공룡이라는 점입니다. 만족도 하한선은 70%로 대형 육식공룡 중 가장 낮기 때문에 좀처럼 깽판 치는 모습을 찾기 힘들죠. 이 만족도 하한선 70%는 중형 육식공룡 중 가장 높은 바리오닉스와 같은 수치입니다. 더불어 가장 인기 좋은 공룡인데 사교치가 최대 2마리이기 때문에 공원의 흥행에 이만한 효자를 찾기 힘들죠. 하지만 스피노사우루스는 조건만 맞추면 가장 안정적인 공룡이지만 그 조건을 맞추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스피노사우루스 계열 공룡 중 끝판왕답게 대단히 많은 초원 요구치와 더불어 게임 내 최고로 많은 습지를 요구하는 것이 발목을 잡습니다. 웬만큼 넓은 방사장이 아니면 조건을 맞춰주느라 진땀을 빼게 됩니다. 스피노사우루스는 어식을 했다는 학설을 받아들여 같은 급식기를 설치한다면 물고기 급식기 쪽을 더 선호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티라노사우루스는 이슬라 타카뇨에서 얻을 수 있는 대형 육식공룡으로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대형 육식공룡입니다. 쥬라기 시리즈의 상징이자 그 자체인 공룡이죠. 티라노사우루스의 기본 인기 등급은 234지만 최대 598까지 올려줄 수 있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는 대형 육식공룡 빅3의 마지막으로 쥬라기 월드를 기반으로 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쥬라기 공원으로의 귀환 DLC를 구매하신다면 영화 1편의 렉시, 2편의 버크와 도우 부부, 3편의 약골 티라노, 소설판의 티라노 스킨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단히 안타깝게도 티라노사우루스는 혼종을 포함하면 게임 내에서 단 넷뿐인 최대 사교치 1의 공룡입니다. 영화 2편처럼 사육하려면 우박사의 비밀 DLC로 사교치 유전자 조작을 해야 하죠. 티라노사우루스의 가장 큰 특징은 기본기가 튼튼하다는 것입니다. 초반부에 얻는 공룡들은 유전자 조작 슬롯이 적어 후반부에 좀처럼 힘을 쓰지 못하지만 티라노사우루스는 기본 전투력과 인기도 모두 튼실하기 때문에 유전자 조작 슬롯이 많은 후반부 공룡들에 뒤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더불어 티라노사우루스는 단순히 넓은 면적만을 요구하기 때문에 스피노사우루스에 비해 환경 조성이 덜 까다롭습니다. 하지만 게임 내 2위 만족도 하한선은 티라노사우루스 사육에 발목을 잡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 위로는 단 한 마리뿐이니 사실상 게임 내에서 가장 더러운 성과를 자랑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가 방사되어 있는 섬은 폭풍이 몰아칠 때마다 긴장을 하게 되죠. 지금까지 이 게임의 자존심 대형 육식공룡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은 대형 육식공룡의 라이벌 각룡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엑따였습니다.